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 청룡의 해가 밝았습니다. 갑진년 해요. 예, 올해는 모든 신들 건강하시고 소원청취하시고 대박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예, 엘피송 황제 TV도 역시 발전하는 한국 대중가요 홍보 채널이 되겠습니다. 예, 실방에도 자주 자주 좀 찾아주시고 많은 응원과 댓글도 좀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예, 제 실방에 찾아주시는 분들 위주로 자주 제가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예, 바쁘시더라도 잠깐 와서 인사라도 나눠주시고 그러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방장에게는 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예, 작년에는 많은 예술인, 가요인 분들이 타계하셔서 더욱 애석함을 많이 가졌던 해였습니다만 올해는 좀 그런 일이 좀 없으면 좋겠습니다. 좀 기쁜 일만 있고 모든 채널도 다 대박 나시는 그런 한 해, 돈도 많이 버시는 해, 뭐 그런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예, 청룡처럼 힘차게 하늘로 쭉쭉 올라가는 그런 <laughs> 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모든 가요인들, 가수분들, 연주인들, 작사가, 작곡가, 선생님들 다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laughs> 예, 항상 감사합니다. 좋은 작품을 쓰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올해 한 해 동안 만사형통하시고 하는 일 모두 잘 되시고, 예, 돈도 많이 버시고, 예, 힘차게 쭉쭉 뻗어나가는 그런 청룡의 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예, 그럼 실방에서 자주자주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실방에서 자주자주 소통하면서 왕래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예, 그럼 실방에서 뵙도록 하고요. 예, 모든 유치님들 사랑합니다. 예, 돈 많이 버시는 대박의 해가 됐으면 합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